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는 지난달 엠오유를 체결한 닥터레디스와 영업과 마케팅에 대한 본격적인 협업을 논의했습니다. 김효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영업팀을 신설하고 씨디엠오 수주 확보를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는 프레스티지바이오로직스가 수주에 따른 생산시설 가동을 본격화한다고 밝혔습니다. 회사에 따르면 올해 안에 최소 두 곳 이상의 대규모 물량을 확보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생산의 효율성과 공정의 유연성을 극대화한 이사 공장에서 제품 생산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한 씨디엠오, 대형 씨디엠오를 하기에 적합한 공장이 사실 사공장입니다. 그래서 사공장을 빨리 생산에 준비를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엠피에 준비를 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절차가 엔지니어링 배치에 그 다음에 피피큐 배치를 해야 됩니다.
이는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에서 철저한 감독하에 품질 관리가 이루어지는지, 동일한 제품 생산이 가능한지를 확인하는 필수 과정으로 회사는 이후 지엠피 인증을 획득함으로써 글로벌 씨디엠오 수주 확대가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지난달 글로벌 제네릭 기업 닥터레디스와 엠오유를 체결한 회사는 이사 공장을 통해 복수의 파이프라인을 생산할 계획이며 닥터레디스가 보유한 글로벌 영업망을 통한 추가 수주도 공략한다고 밝혔습니다.
닥터 레디스하고 하는 프로젝트에는 현재 개발하고 있는 프로젝트, 항체 파이프라인을 저희가 생산하는 것과 함께 그리고 공동 비즈니스 유닛을 만듭니다. 그래서 영업하고 마케팅을 그 비즈니스에서 진행을 하고 거기서 들어온 수주에 대해서는 어, 씨디오가 필요한 부분은 닥터 레디스가, 그리고 상업용 생산, 지엠피 대량 생산이 필요한 부분은 저희가 나눠서.
회사는 전시 일정 삼 일 동안 데일리로 닥터레디스와 구체적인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수의 글로벌 기업들과 추가적인 수주 확보를 위해 심도 깊은 미팅도 이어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 씨피에이치 이공이삼 현장에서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